너는 말이야, He's the one that's living in my system, baby. Oh my God.
버니즈는 하이브가 아니라 뉴진스를 응원하고 지지한다. 하이브는 뉴진스 가치를 훼손하는 악의적인 언론 플레이를 중단하라. 하이브 사옥 앞으로 보내진 트럭에 적힌 문구입니다. 뉴진스의 팬덤 버니즈의 일부는 오늘 하이브 사옥 앞으로 트럭 3대를 보내 시위를 진행했습니다. 앞서 뉴진스의 팬들은 온라인을 통해 트럭 총공격을 이유로 모금을 시작했고 지난 6일 약 780만 원이 모였다며 모금을 마감한 바 있습니다. 이들은 오늘부터 오는 10일까지 3일 동안 3.5톤 트럭 3대를 활용해 뉴진스와 민희진 대표의 활동을 보장하란 메시지를 하이브에 전할 방침입니다. 어도어 민희진 대표와 모회사 하이브의 경영권 갈등이 계속되고 있는 가운데 뉴진스는 오는 24일 새 싱글 How Sweet로 국내 컴백을 앞두고 있습니다.